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봄비가 내리는 쌀쌀한 주말인데요. 빈이네 다육이와 커피 한 잔 함께 하시면서 따뜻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올려드릴 아이들은 전부 5만원대 아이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할게요. 보세요. 산타 마리아 금입니다. 산타 마리아 금이고요. 로제트가 아주 반듯하고 예쁜 아이고요. 사이즈도 정말 좋은 아이입니다. 산타 마리아 금 1번이고요. 2번입니다. 2번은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이고요. 사이즈는 7.5cm입니다. 7.5cm 2번 레드 다이아몬드입니다. 3번이고요. 3번 맥라이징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은 아이고요. 이 얼굴 큰 아이 하나만 사이즈 보시더라도 13cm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달린 아이들도요. 정말 건강하고 사이즈 괜찮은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는 8cm 나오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 색감도 아주 예쁜 맥라이징 3번입니다. 4번이고요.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이드 스타 예전에 몸값이 거했던 아이고요. 그 당시에 들어왔던 그런 제이드 스타입니다. 제가 가지고 키운 지 조금 된 아이고요. 사이즈는 11cm 나오고 있습니다. 11cm고요. 잎장수도 많고 단단하고 건강하게 키운 그런 제이드 스타입니다. 번호는 4번입니다. 5번이고요. 5번은 번호표가 없어서 꼽지는 않고 이렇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구 하나 나오고 있고요. 퀸비즈 군생 아이들, 또 단품 외두 아이들 가격대가 조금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가격 대비 사이즈 아주 좋고요. 13, 4cm 나오고 있습니다. 5번이고요. 퀸비즈입니다. 아주 짱짱하고 예쁜 아이예요. 퀸비즈. 정말 키워보실 만한 품종입니다. 퀸비즈. 6번이고요. 6번 마리아 칼라스. 제가 지난번 영상에 올렸었던 아이인데 오늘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구 하나 나오고요. 이 아이가 정말 대품으로 크면 크게 크는 대형종인데요. 대품으로 크게 되면 잎장이 정말 두껍고 웅장하게 크는 그런 대형종 품종이에요. 지금 자구가 옆에서 하나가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 12cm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12cm, 사이즈도 좋고요. 지금 이렇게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는 마리아 칼라스, 정말 귀한 품종이고요. 이 아이 대품으로 컸을 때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6번 마리아 칼라스입니다. 주피터 제가 사이즈 괜찮은 아이 저렴하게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즈 15cm 나오고 있고요. 잎장도 환엽에 아주 멋진 그런 주피터 7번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요. 아이 정말 예쁘고 건강하게 큰 그런 멋진 주피터입니다. 가격 정말 괜찮고요. 7번입니다. 주피터입니다. 8번이고요. 8번 워아인입니다. 잎장 정말 많고요. 동글동글한 요 아이 환엽 워아인이고요. 사이즈 정말 큰 대품입니다. 사이즈는 17cm 나오고 있네요. 아주 큰 대품 워아인이 17cm고요. 8번입니다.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고 있네요. 가격 정말 좋습니다. 8번이고요. 9번입니다. 9번은 랜덤 10종류의 창이고요. 랜덤 10종류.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는 샘플이고요. 보내지는 아이는 이 여기 있는 아이와 품종이 전혀 다른 아이들로 섞어서 갈 거고요. 이렇게 10종류의 다른 품종들로 이렇게 배송이 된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샘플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10종류에 제가 5만원 배송비 포함한 가격입니다. 5만원이고요. 보시면 제가 어디에서 어떤 아이들을 뽑아서 보내드릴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여기에서 제가 뽑아서 드리고요. 이쪽에서도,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도 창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제가 뽑아서 세트에 같이 넣어 드릴 거고요. 이쪽에 보시면 땅에 심겨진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랜덤으로 10종류 아이를 뽑아서 한 세트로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번호는 9번 세트이긴 하지만 이 세트를 주문하시는 분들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를 주시면 제가 창은 여유가 있으니까 만들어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9번은 단품 세트로 한 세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계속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요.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세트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10종류, 10품종이고요. 가격은 5만원이에요. 오늘 모든 상품이 다 각각 5만원이기 때문에 이번 세트도 10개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창을 겁내하시는데요. 오히려 창 품종이 키우기가 정말 쉬운 아이예요. 병충해에도 강하고요. 여름에도 강하고 특히 추위에 더 강한 그런 품종 중에 하나가 이 창 종류인데요. 하엽도 많이 지지 않아서 베란다에서 키우시기에 정말 괜찮고 깔끔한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또 그 일반 국민 다육에 비해서 웃자람도 조금 덜 하고요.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겁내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요즘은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번식된 아이들 저렴하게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부담 갖지 않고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렴한 가격에 창을 구매해서 키우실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으실 텐데, 지금 이 아이들도 저희가 이제 품종에 따라서 이렇게 사이즈에 따라 가격대가 조금 비싼 아이도 있고 또 10,000원대로 판매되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많이 섞여 있어요. 그래도 제가 그 가격 따지지 않고 그냥 10종류에 5만원에 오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제가 아는 품종들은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름이 없는 교배종 아이들도 있긴 하지만 제가 웬만하면 아는 거는 이름을 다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세트 창 많이 갖고 계시지 않고 키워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세트 한번 주문하셔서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기회가 되실 것 같고요. 9번은 10종류의 한 세트긴 하는데 단품 세트는 아니기 때문에 주문을 하시면 제가 계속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고 연락 주세요. 그 다음에 10번이고요. 10번은 두들레아 화리노사 품종입니다. 이 아이 분지 포함해서 8두 나오고 있네요. 8두고요. 이 한 얼굴도 지금 분지 중에 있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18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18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10번 화리노사입니다. 11번이고요. 파키피덤. 이두로 지금 분지가 되고 있죠. 됐죠. 잎장도 정말 둥글둥글하고 예쁜 아이예요. 이 아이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전체 사이즈가 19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19cm고요. 얼굴도 정말 예쁘고 튼실한 파키피덤입니다. 번호는 11번입니다. 12번이고요. 12번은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는 사이즈도 괜찮아요. 금 상태도 아주 좋고 사이즈도 정말 괜찮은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6cm 나오고 있습니다. 6cm 나오고 있고요. 금 상태 정말 좋은 마리아 금 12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시고 문자 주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